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 오늘은요, 직접 카메라로 촬영한 건 아니지만 마치 카메라를 가지고 모니터 자체를 촬영한 것과 같은 느낌. 이게 말로 하려니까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 이런 모니터 화면 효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All I got right now is attention. Give me that divine intervention.
저는 맥을 사용하고 있기에 맥에서 기본 제공하는 QuickTime Player를 사용하여 화면을 캡처하고 있어요. 이렇게 캡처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면을 녹화했다면 프리미어 프로의 시퀀스도 깔고 화면을 녹화한 영상 파일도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카메라를 사용하진 않았지만 마치 카메라로 모니터 화면을 촬영한 듯한 느낌을 내기 위해선 딱 두 가지만 적용하면 됩니다. 하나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제공하는 Basic 3D Effect고, 하나는 이런 screen texture 이미지입니다. 우선 영상 클립을 더블 클릭해서 어디서부터 장면을 보여줄지 mark in 그리고 mark out을 설정한 다음에 timeline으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엔 지금 full HD 시퀀스에 4K보다 더 큰 4096에 2304 해상도의 영상 클립을 가져왔기에 이렇게 화면을 가득 넘어서서 보이죠? 자, Effect Control 패널에 가서 클립을 선택하고 일단은 스케일 값도 조절해서 크기도 조절하고 그리고 포지션 값을 조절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적당히 내가 원하는 기본 구도를 맞춰주도록 할게요. 이제 모니터 화면 효과를 주기 위해 첫 번째 Effect 패널에 가서 3D라고 검색을 해보세요. 자, 그럼 여기 Basic 3D라는 effect가 보이게 되고 해당 effect를 영상 클립에 적용해 줄게요. 이 Basic 3D Effect는요, Swivel, Tilt, Distance, 마치 X, Y, Z축을 가지고 화면을 X축으로 움직이거나 Y축으로 움직이거나 또는 Z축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effect랍니다. 여기 있는 swivel X축을 이용하며 자, 마치 카메라를 들고 모니터를 촬영할 때 측면에서 촬영한 듯한 느낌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X축을 이용해서 서서히 화면이 움직이게끔 keyframe을 넣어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Time Indicator는 시작 구간에 위치해주고 swivel 앞에 있는 스톱워치 모양의 Toggle Animation 키를 눌러가지고 keyframe 하나를 생성해 줄게요. 그리고 swivel 부분을 클릭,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자, 요런 식으로 마치 측면에서 촬영한 것처럼 앵글을 마이너스 각도로 잡아주시고요. 혹시나 앵글을 정하고 나서 블랙 구간이 보이거나 이 위치가 마음에 안 든다면 언제든 스케일이나 또는 여기 있는 포지션 값을 다시 조절해서 내가 원하는 앵글로 다시 맞추시면 돼요. 자, 저는 한 요 정도 느낌으로 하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다시 indicator bar를 오른쪽으로 조금 이동시킨 다음에 여기 리셋 버튼을 눌러가지고 swivel 0도의 keyframe을 찍어줄게요. 일단 재생을 해볼까요?
측면에서 촬영한 느낌에서 점점 정면 방향으로 애니메이션이 적용됐죠. 혹시나 이게 너무 빠르다 싶으면 여기 있는 키프레임의 간격을 조절도 해보세요. 다시 재생해 볼게요. 그러면 처음보다 훨씬 더 천천히 앵글이 전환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도 앵글 전환이 빠르다 싶으면 자, 첫 번째 키프레임으로 이동해보면 처음에 swivel 값이 마이너스 33도였으니까 마지막 키프레임으로 가서 뭐 한 마이너스 20도 정도를 적용해서 그 차이를 좁혀줄게요. 이제 다시 재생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이펙트를 활용해 부드러운 앵글 이동이 가능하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나름 뭐 볼만하지만 여기서 나는 뭔가를 더 추가하고 싶다면 바로 스크린 질감을 추가하면 돼요. 예제 파일을 사용해도 좋고 또는 웹에서 screen texture라고 검색해보면 수많은 화면 질감 이미지를 구할 수 있으니까 screen texture 이미지를 여기 비디오 트랙 2번으로 가지고 와서 길이도 맞춰줄게요. 눈 아프죠? 자, 이제 여기서 뭘 해야 할까요, 여러분? 맞아요. 바로 blend mode의 투명도입니다. 포토샵도 어떤 종이 질감 같은 걸 표현하고 싶다면 blend mode의 투명도만 적용하면 되듯 프리미어 역시나 똑같아요. 이미지 클립을 선택하고 Effect Control 패널에 가서 여기 있는 Opacity 탭을 열어보세요. 자, 그럼 blend mode가 있고 이 중 첫 번째 카테고리에 있는 계열들은 대부분 이미지의 블랙 구간을 빼버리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Multiply blend mode를 적용해주고 이제 투명도를 확 떨어뜨려서 강도를 조절해보세요. 우선 제가 10%만 적용해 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마치 카메라를 들고 모니터 자체를 촬영한 것처럼 질감 표현도 할 수 있답니다. 이 blend mode나 투명도는 이미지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요. 예제 파일로 제공해드린 screen texture 같은 경우에 저는 Multiply의 투명도는 6% 적용하니까 과하지 않고 적당하게 보이는 것 같았어요. 자, 오늘은 마치 리뷰 영상 같은 거 만들 때 활용하면 아주 유용할 화면 효과를 만들어 봤어요. Basic 3D Effect를 활용해 캡처한 영상의 앵글도 바꿔보고 screen texture와 같은 이미지를 통해 마치 카메라로 화면을 녹화한 것과 같은 질감 표현도 해봤네요. 여러분들도 화면 캡처해서 영상 만들 일이 있다면 요거 꼭 활용해보세요. 영상을 더 멋지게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럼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다음 프리미어 프로 강좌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아, 맞다. 구독.
Oh, oh, oh. Call me crazy, tell me lies. It won't stop me, watch me rise. No more anchors holding me down. All I need is.